요즘은 농산물도 기능성 시대입니다. 건강에 관심이 높아지면서 기능성 농산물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데요. 관련 업체와 농가들의 수익 창출에도 효과적이어서 이에 대한 정부 정책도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고부가가치 식품산업 육성을 위한 이천이십 년도 식품기능성평가 지원사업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중소중견기업, 영농조합법인, 농업회사법인, 벤처기업 등 국산 농축산물 등을 이용해 기능성 식품을 개발하고자 하는 식품업체입니다. 사업 대상자로 선정되면 기능성 식품 원료 등록에 필요한 인체 적용 전 시험과 인체 적용 시험 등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식품연구원에 이달 말까지 신청할 수 있으며 전문가 평가를 거쳐 삼월에 최종 대상자가 선정됩니다. 대상자는 지원 품목의 과학적 역사적 우수성과 국내 농업과의 연계성, 성공 가능성, 성과 활용도 및 정책 부합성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 선정할 예정이며 특히 지원받는 기능성 소재를 일반 식품에 사용할 수 있는 기능성 원료로 등재하는 업체는 가점을 부여해 우대할 계획입니다. 이천구 년부터 시작된 이 사업은 발효 울금과 무화과, 오미자 추출물, 참당귀 등 국내산 농산물의 기능성 원료 등록 열두 건을 비롯해 쉰 건의 특허 등록, 서른다섯 건의 신제품 개발 등의 성과를 거뒀습니다.
국내 기능성 식품 시장은 약 삼조 일천억 원으로 연평균 십일 퍼센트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서 고품질 국산 농산물의 주요 소비처가 될 수 있습니다. 국내산 식품 소재의 기능성 규명을 지원함으로써 기능성 식품 시장이 활성화되고 국산 기능성 소재 사용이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농식품부는 앞으로 기능성 표시 식품제도 도입에 대비해 체계적인 문헌 검토 및 임상실험을 통해 국내 주요 농산물의 기능성에 대한 과학적 근거를 확보하고 식품업계가 활용할 수 있도록 기능성 농식품 자원 통합정보 서비스에 제공할 계획입니다.